통신 시작. 지금 막 공항에 도착한 참이다. 도심에서 포획한 테러리스트 일당과 함께 말이지. 그쪽의 상황도 뻐꾸기로 보고 있었다. 마지막까지 항전을 부르짖던 적들의 지휘관이 칼바크턱스에 의해 설득을 당한 모양이더군. 정말 무서운 자다. 칼바크턱스는 그토록 완강하게 저항하던 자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다니. 주의하도록. 방심했다간 우리도 완전히 그의 개가 되어버릴 거다. 누구도 우리를 구속하게 놔두지 않겠다. 테러리스트 잔당의 우두머리였던 반쿠가 칼바크에게 투항을 했다. 그 결과 테러리스트 세력 대부분이 칼바크의 병력인 칼바크의 병대에 가담하게 됐지. 이제 칼바크에게 대항하는 건 여전히 결사항전을 주장하는 일부 테러리스트와 통제불능 상태가 된 공생수 그룹, 그리고 특경대와 검은양팀 정도겠군.
검은 양팀의 여러분은 지금 뭘 하고 계신 걸까요?
아무래도 칼바크가 그들의 움직임을 막기 위해 무슨 수를 쓴 모양이다. 하지만 공항 대부분이 칼바크에 의해 장악된 지금 칼바크가 그들을 저대로 방치하지는 않을 거다. 조만간 검은 양팀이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고 칼바크는 그들을 제압하라는 지시를 내리겠지. 하지만 만일 우리가 그들을 제압해버린다면 칼바크를 견제할 수단은 모두 사라져버린다. 우리는 계속해서 칼바크에게 끌려다니는 형국이 되겠지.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도움을 받는 수밖에 없다.
그분들이 저희를 도와줄까요? 예전에 싸운 적도 있는데 말이에요.
우리에게는 칼바크라는 공통의 적이 있다. 그를 쓰러뜨리기 위해서라면 저들도 우리와 손을 잡을 것이다. 물론 언제까지 손을 잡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말이지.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될까요, 트레이너님?
조만간 칼바크와 유아나는 너에게 검은 양팀을 제압하라고 지시를 내릴 거다. 그때가 되면 그들과 교전을 벌이는 척하면서 그들에게 정보를 흘려라. 칼바크와 유아나가 가지고 있는 리모컨만 처리해준다면 우리가 그들에게 협조할 수 있다는 정보를 말이지. 물론 이 일은 칼바크와 유아나에게는 비밀로 해야 한다. 명심하도록. 그럼 유아나에게 가서 다음 지시를 받도록. 나는 칼바크의 지시대로 포획한 테러리스트를 관리하고 있겠다. 지금은 참아라. 아직은 어금니를 드러낼 때가 아니다.
난 위대한 칼바크님의 제자 유하나야. 어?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니는 거야? 병대 대원 여러분이 보고를 해왔어. 그 검은 양 녀석들이 공항에 다시 모습을 드러낸 모양이야. 그 녀석들을 처치하지 않으면 안 돼. 정신 바짝 차리고 있으라고.
내 지시에 복종하도록 해. 자, 이제 공항은 대부분 칼바크님의 차지가 됐어. 이제 남은 건 곧 여기에 들이닥칠 검은 양팀을 제압하는 것뿐이야. 특경대도 물론 있지만 그들은 우리 칼바크의 병대 여러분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러니까 이제 네가 나가서 검은 양팀 녀석들을 제압해버려. <laughs> 예전의 원한을 이제야 갚을 수 있게 됐네.
그분들에게 원한이 있으시다고요? 하지만 그분들은 누군가에게 나쁜 짓을 하실 분들이 아닐 텐데.
아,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함부로 말하지 마. 넌 내 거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나가서 검은 양팀을 제압하도록 해. 지금 칼바크님이 개들을 탑승동 내부에 몰아넣으셨대. 거기로 출동하는 거야. 가서 내 지시대로 움직여.